아, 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최수영입니다. 아, 오늘도 아, 저희가 준비하고 방송하는 아, 유튜브 채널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그리고 공작관 티비 그레이트 게임을 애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은 아, 트럼프가 한반도에 돈폭탄을 쏟는다 두 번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아, KF-21 이 보라매의 아, 본격 생산을 함에 따라 아, 유럽의 전투기 업체들이 아, 줄도산 위기에 처하게 될 것이다. 아, 이와 같은 전망을 오늘 국민들께 아, 소상하게 아, 여쭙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아, KF-21 보라매 아, 전투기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이 되면 프랑스의 라팔, 스웨덴의 그리펜, 아, 유럽 사 개국의 유로파이터는 아, 수출이 잘 안 될 것이고, 이 모델들이 단종이 되면 유럽의 전투기 회사들은 앞으로 영원히 전투기를 만들지 못하게 될 것이라는 아, 이와 같은 아, 좀 아, 명암이 서로 엇갈리는 이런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그에 앞서서 올해 크리스마스 선물로 부모님들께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에서 판매하고 있는 사진으로 보는 육이오 한국전쟁 자유와 생명의 기록을 선물하시면서 아버님, 어머님, 위대한 자유 대한민국을 <clears throat> 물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육이오로 다 쓰러져 가던 나라를 이렇게 번듯하고 잘 사는 나라를 만드시느라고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아버님, 어머님께 감사드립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부모님들께서도 감동에 눈물을 흘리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리고 장인, 장모님, 그리고 소중한 선생님들께, 은사님들께도 육이오 올칼라 사진첩을 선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하단의 제목을 클릭하시면 주문 방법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홈페이지에서도 구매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또한 자녀들에게도 이와 같은 책자를, 사진첩을 선물해 주시면 존경받는 부모님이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KF-21 국산 사 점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는 세계 최강 에프 이십이 랩터와 생김새가 사이즈, 크기만 약간 작을 뿐 동일한 모습을 <clears throat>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트럼프 대통령 일 차 행정부 당시에 한미 우주협정을 맺고 달 탐사 기술을 대한민국에 대거 어, 넘겨주면서 뒤로는 에프 이십이 이 랩터 기술을 한국에게 아, 넘긴 것으로 보여줍니다. 생김새가 동일하다는 것은 전투기 유전자가 동일하다는 의미입니다. 아, 단 한 번의 설계 제작으로 똑같은 모양 형체를 절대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자, 에프 이십이 랩터는 이천삼십이 년에 퇴역을 하게 되는데 공교롭게도 중국의 코앞에서 에프 이십이 랩터와 똑같이 생긴 KF-21 백이십 대가 이천삼십이 년에 배치 완료됩니다. 한국 공군에서 초도 물량이 백이십 대이지만 도입한 지 사십 년이 다 되어가는 에프 십육 이 전투기도 모두 교체를 해야 합니다. 때문에 한국 공군은 아, 최소 케이에프 이십일을 <clears throat> 삼백 대를 보유하게 됩니다. 게다가 그 사이에 북한 지역을 수복하게 되면 북한에도 케이에프 이십일을 배치해야 합니다. 때문에 한국 공군만 최소 케이에프 이십일을 오백 대가량 보유하게 될 것입니다. 생산된 지 삼십 년이 넘은 프랑스 라팔 전투기가 지금까지 총 생산 대수가 겨우 삼백 대가 넘었는데 한국 공군 단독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오백 대가량 보유한다는 것은 엄청난 숫자가 되겠습니다. 현재는 한 대당 가격이 <clears throat> 약 천백억 원 정도 하는데 점점 하락할 것입니다. 필리핀도 케이에프 이십일을 십여 대 구매하려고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태국, 아, 인도네시아 역시 케이에프 이십일을 구매하기 위해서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으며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레이트, 쿠웨이트, 이집트, 폴란드 등도 줄을 서고 있습니다. 아, 일단 경쟁 기종이라고 할 수 있는 프랑스의 라팔은 사 세대 기종이고 단발 엔진이고 소형 기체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한 대당 가격이 천오백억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아, 이러한 이유 때문에 아, 쌍발 엔진이며 에프 삼십오보다 더 크면서 아, 작전 반경이 더 길고 넓으며 무장 탑재 능력이 아, 월등하고 또 가격 역시 천백억 원이라고 하는 이런 매력적인 가격이란 측면에서 아, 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기종은 아, 지속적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서구의 다른 나라의 전투기들과 비교해 볼 때, 아, 이 앞으로 향후 케이에프 이십일이 본격적으로 수출이 된다고 할 경우, 아, 프랑스 라팔 전투기 역시 수출 시장에서 자연스럽게, 아, 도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스웨덴에서 생산하고 있는 그라펜 전투기 역시, 아, 단발의 소형 기체이며 또 사 세대 기체인데 이 그라펜 역시 가격이 한 대당 천오백억 원이 넘어갑니다. 자, 이 때문에 이 그라펜 전투기 역시 퇴출될 가능성이 대단히 농후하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로파이터는 한 시간당 유지비용이 일억 이천만 원에 달합니다. 그리고 도입비용 역시 최소 천오백억 원 이상이라고 합니다. 자, 어떤 매체에서는 이천억 원 이상이라고 하는 등 케이에프 이십일과의 경쟁 상대가 될래야 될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오 년 안에 유럽의 전투기 생산업체 세 곳은 더 이상 전투기 수출이 안 돼서 전투기 생산을 포기하게 되거나, 아, 자국의 국내 수요만 충족하게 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작전 반경이 약 천삼백 킬로미터가 되고 현재는 스텔스 기능이 다소, 어, 부족하지만 이천삼십 년 초가 되면, 아, 완전한 스텔스기로 변신하고 이천이십팔 년 이후부터는 미국산 미사일, 한국산 미사일, 유럽산 미사일을 모두 장착하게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가격과 성능에서 앞설 수 있는 전투기는, 아, 지구상 그 어느 곳에서도, 어, 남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에프 십육 최신형은 단발기체이고 소형임에도 불구하고 천오백억 원 이상하는 고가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지금, 아, 오늘 날짜로 주문하면 십 년 후에나, 아, 받을 수 있는 기체가 되겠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가 본격적으로 출시가 되면 에프 십육을 구매하려던 나라들이 모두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로, 어, 갈아타게 될 것입니다. 전 세계에, 아, 사천육백 대가 판매된, 아, 에프 십육, 아, 교체 물량 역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로 교체가 될 것이라고 확신되고 있습니다. 아, 사실상 록히드 마틴의 에프 십육은, 아, 시장에서, 어, 도태되는 상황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에프 십오, 에프 십팔 모두 다 보잉사 거죠. 아, 이 두 개 기종 다 가격이 너무 비싸고, 어, 보잉사가 너무 바가지를 많이 씌우고 씌워왔습니다. 아, 그래서, 아, 미군에서 주문하는 물량 외에는, 아, 수출 시장에서는, 어, 도태될 수밖에 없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러시아산 전투기의 성능도 부풀려진 점이 많고, 아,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세계적으로 금수 조치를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러시아산 전투기를 구매할 나라는 아마도, 아, 지구상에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산 전투기는요, 아, 미사일이 발사가 안 된다는 소문이 자자한, 아, 전투기로서, 어, 이름을 받을 수가 없는 쓰레기라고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전 세계 모든 중대형급 전투기 수출 시장에서 수출이 가능한 전투기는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미국의 에프 삼십오 밖에 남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미국의 에프 삼십오는 잔고장이 많습니다. 그리고 유지보수 비용 및 유지보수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어서 미 공군 스스로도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 삼십오는 구매 국가들이 정비도 못하게 미국에서 손도 못 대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는 국가들이 매우 기분이 나빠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본격적으로 스텔스화되는 이천삼십 년대 초반이 되면 에프 삼십오를 구매할 나라들 대부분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로 돌아서게 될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아, 그리고 에프 삼십오 역시, 어, 수출 시장에서 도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향후 오 년 정도가 되면 유럽산 전투기, 러시아산 전투기, 유럽산 전투기들은 모두, 어, 수출 시장에서 퇴출될 것이고 미국의 에프 십육, 에프 십오, 에프 십팔, 에프 삼십오 또한, 어, 전투기 수출 시장에서, 어, 뒤로 밀려나는 퇴출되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유럽은, 어, 전투기 기술 개발에 투자를 안 해왔고 미국은 너무 첨단 전투기 개발에만 목을 매다가 중저가 전투기 개발을 소홀히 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산 케이에프 이십일이 본격적으로 수출 시장에 나서는 오 년 이후부터는 자연스럽게 퇴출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향후 십 년 후가 되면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구매 가능한 전투기는 중대형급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일, 블록 이, 블록 삼와 소형 전투기 및 고등훈련기 에프에이 오십 두 기종밖에 남지 않을 것입니다. 지구상의 각각의 국가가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한다고 합니다만은 육 세대 전투기는 기술 유출 문제 때문에 수출이 불가능한 기종입니다. 한 대당 가격이 최소 오천억 원 이상 호가할 텐데 어느 나라가 이런 고가의 전투기를 구매할 수 있겠습니까? 현재 천억짜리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기 또한 잔고장이 많고 유지 보수 비용 및 유지 보수 시간이 많이 소요되어서 미군조차 못 쓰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과연 육 세대 전투기 수출이 가능하겠습니까? 한마디로 불가능합니다. 이제 미국이나 유럽이 새로운 중저가 전투기를 개발한다고 하더라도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에프에이 오십이라는 확실하게 성능이 이미 검증이 되었고 또 대한민국 공군이 수백 대를 운영하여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기체가 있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아, 이제 새로운 기체를 생산한다 하더라도 수출 시장에서는 판매가 어렵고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은 그냥 많이 사면 그 나라의 공장도 지어주고 전투기 개발 기술을 전수해주고 있는데, 자, 여기에 한번 맛이 들린 나라들은 다른 나라 제품들을 구매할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경우 에프 파이브 전투기 시장과 고등훈련기 시장 등 약 이천 대의 수출 시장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KF-21 보라매의 경우 약 사천육백 대 이상 팔린 에프 십육의 교체 시장을 거의 대부분 흡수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자본이 쌓이게 되면 지속적으로 파생형이 개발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십 년 후가 되면 국산 전투기 두 기종이 세계 전투기의 수출 시장을 싹 쓸어 담게 될 희망찬 모습을 전망하게 됩니다. 미국에서 한국에게 전투기 기술을 이전해 주어서 이 정도 돈 벌게 해줬으면 주한미군의 주둔비 분담금 비용을 백억 불 정도 지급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주한미군 주둔비용 백억 달러를 지급할 수 없다고 징징거리는 이런 어린애와 같은 발상을 해서는 이 나라의 중요한 보직을 맡아서는 안 되겠죠. 자, 만약에 대통령이나 국방부 장관, 외교부 장관, 국정원장이 아, 이와 같은 기초적인 국제관계 질서조차도 깨닫지 못하고 깨우치지 못하고 어린아이처럼 떼쓰고 징징거리고 이런 구상유치에 아주 창피한 태도를 견지하게 된다 그러면 아, 이런 사람들은 우리 국가의 국민의 모습으로 쓸 가치가 전혀 없습니다. 자, 만약에 아, 이와 같이 국가의 중요한 보직에 앉아서 이와 같이 아, 바보 같은 아, 천치 같은 이런 판단하고 있다 그러면요. 아, 이런 자들은 우리 국민들께서 당장에 아마도 해고를 시켜버리려고 하실 거예요. 자, 이제는 아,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야 각부 장관, 아, 중요한 보직에 있는 위정자들께서는요, 아, 이런 얼라들처럼 또 아, 걸뱅이처럼 거지들처럼 아, 징징거리지 말고 아, 줄 거는 주고 아, 받을 것은 받는 그 확실한 아, 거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나 아, 이 소위 거래의 귀신, 거래의 화신이라고 할 수 있는 도널드 트럼프가 아, 열흘 또 채 남지 않은 십일월 오일 아, 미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이 지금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도널드 트럼프와 거래를 하는데 아, 이런 식으로 그 참 그 어린애처럼 짜고 어, 눈물 흘려가면서 징징거리게 되면요, 아, 그야말로 아주 그냥 매를 심하게 얻어맞을 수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자, 국민 여러분, 조선 말기 상황을 돌아다 보시기 바랍니다. 당시는 어땠습니까? 국민들이 노예였습니다. 에? 왕과 왕실을 위해서 존재하는 에? 노예였습니다. 자, 그, 그런데 그 노예의 후손들이 이제는 어, 우남 이승만과 같은 선각자의 도움을 받아서 어, 자유 대한민국이라는 공화국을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건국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마다 각자의 소질과 능력이 인정받을 수 있는 아, 그와 같은 자, 언론이 보장되고 어, 누구에게나 할 일을 자기가 원해서 아, 희망한 일을 할 수 있게끔 이런 것이 제도화되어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이 품위 있는 대한민국에 장착하는 자들이 바로 이런 거지근성, 어, 노예근성들이 유전인자에 남아있어서 돈 몇 푼 아끼겠다고 징징거리다가 대한민국 국민 전체를 거지꼴로 추락시키게 된다면 이런 일은 절대로 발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께서는요, 미국과의 거래하는 데 있어서 줄 건 주고 받을 거는 받는데, 아, 더 주는 것처럼 하면서 더 많은 것을 받아올 수 있는 이러한 지혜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의 국민들께서는요, 이와 같은 더럽고 추한 노예근성, 거지근성은 반드시 불구덩이에 내다 던져버리시고 품위 있고 정정당당하고 그리고 아, 자신만만한 그러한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되시는 것이 훨씬 바람직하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도 어, 국민 여러분, 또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들께서 어, 저희 방송을 경청해 주심에 대해서 어, 큰 감사를 전해드립니다. 아, 저희들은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감사합니다.